이미 갖춰진 이걸 없앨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앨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앨 수가 없다. 이걸 깨달으셔야 된다. 예를 들면 와, 화를 내는 거는 나쁜 거예요. 자기가 했잖아. 그럼 이걸 또 없애려고 할 거 아니야. 이런 거 한번 해봐라고. 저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알아서 이야기하는 거야. 제가 화를, 화를 없애려고 해봤어요. 지금 화가 없잖아. 됐죠? 와, 화가 없어졌어. 와, 나는 화를 없앤 사람이야. 폼 잡을 수 있어? 화 한번 내볼까요? 금방 나와. 아시겠지? 없앨 수가 없어요. 나는 이거 내 체험만 이야기하는 거야. 나는 없앨 수가 없다는 거지. 그럼 어떻게 돼? 공부가 화를 없애는 공부를 물론 가르치지만 이게 왜 없앨 수가 없을까요? 꼭 필요해서 있어야 되니까. 아시겠지? 꼭 필요해서 있어야 되니까. 뭐, 그거 사용할 용도가 있다는 거지. 알겠지? 그게 사용처가 있단 말이야. 어디에 사용할 사용 장소가 있다는 거지. 즉 용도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폐기 처분하는 게 아니다는 거지. 필요할 때 쓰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바르게 깨달아라. 바르게 깨달아. 깨달음이 뭐예요? 바르게 아는 거잖아. 화는 좋은 거예요? 나쁜 거예요? 근데 바르게 알면 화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. 그럼 화가 왜 있어요? 어, 용도에 맞게 잘 사용하라고요. 이렇게 가자. 이걸 이제 응용하자고. 돈은 좋은 거예요? 나쁜 거예요? 근데 혹시 자기는 돈은 나쁜 거야, 사람 뭐 오염시켜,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 많더라고. 그러면 그 고정관념을 이제 깨진 거지, 자기는. 아, 그게 아니구나 하고 깨고 새로운 관점으로 도달했잖아. 그럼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. 아, 돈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데 내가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구나 하고 딱 그 고정관념을 딱 깨면서 새롭게 도달하니까 자기가 깨달음을 얻은 거 아니야. 그 뭔 말이에요? 깨달음을 얻었다 말은 뭔 말이에요? 바르게 알았다. 아시겠지? 깨달은다는 것은 바르게 아는 거다 이 말이야. 또 해볼게요. 칼은 좋은 거예요? 나쁜 거예요? 그렇게 한 번 딱 바르게 알고 나면 나머지를 다 응용할 수 있는 지혜가 나온다.
존재 자체로 충분한 당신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당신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